오늘 롤 안 할 거예요. 오늘 롤 쉬려고요. 오, 좋다, 황희찬. 빠세호. 안녕하세요, 빠선생입니다. 어, 거기 벌써부터 졸고 있어. 졸지마. 드디어 피파모바일 마지막 이벤트, 프리시즌 이벤트가 나타났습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들 슬피 모여. 아, 이제 마지막 이벤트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십구 일 뒤에 이 피파 모바일이 이제 프리시즌 마지막 이벤트가 종료가 되고요. 새로운 피파 모바일이 나타날 것으로 예고가 되었습니다. 이번 프리시즌 이벤트에서 공격 모드가 없는 걸로 보이거든요. 코인팩, 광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전, 요렇게 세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전을 쭉 하다 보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황희찬 선수 같은 선수를 얻을 수가 있죠. 이따가 황희찬 선수 얻는 거는 보여드리겠습니다. 황희찬 선수를 얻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쭉 가다 보면은 이제 프리시즌 볼륨 쓰리, 삼 권 삼 장을 들어가시면은 여기 이제 지에흐 선수가 있죠. 이 선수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왜냐? 프리시즌 현재와 미래 선수 프리미엄 버전, 피파모바일 다음 시즌에 이 선수의 독점 버전을 받게 됩니다. 이 선수는 다음 시즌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두둥! 요게 이제 다른 선수와 차이가 되겠죠? 어, 다른 선수를 들게요. 티아고 실바로 볼게요. 티아고 실바는 그거 없어요. 그냥 프리시즌 프리미엄 선수 끝! 이 끝이에요. 난이도가 어려워서 가져가기 힘든 거지 과금을 해야지 가져갈 수 있다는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프리시즌 일 일 퀘스트이기 때문에 이거 일 일 퀘스트를 이렇게 충족을 시키면 이렇게 이제 퀘스트 점수를 부여하게 됩니다. 이 퀘스트 점수 뭔가요? 스킬 게임 같이 보이는 것도 있잖아요. 그 꼬깔콘 모양. 네, 꼬깔콘 모양에서 이걸 클릭했을 때, 요걸 깼을 때 스태미나를 소모해서 퀘스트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 이거를 모으면, 이게 많이 모이면 여기 프리시즌 순위표가 있습니다. 프리시즌 순위표가 있는데, 순위표를 보면은 포지 포인트란 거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순위표 이는 여기에서는 이제 이렇게 보상이 주어지는데, 쭉쭉 해서 이제 코인 플러스 프리시즌 마크가 주어집니다. 마크는 별로 중요치 않은 것 같고, 네, 코인을 가져갈 수가 있고, 여기서 포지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포지 포인트가 무엇이냐? 여기 포지라는 곳이 있죠. 포지 포인트 이천오백까지 여러분들 모아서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기속력 여기 있습니다. 구십. 네, 기속력은 구십에 있습니다. 네, 여기 구십에 쫙 있죠? 네, 구십. 네, 구십 기속력을 얻기보다는, 물론 이 기속력이 매우 잘 나오긴 했어요. 네, 씨엠 순위 삼십팔 위에 네, 해당되는 기속력 선수. 물론 나쁘지 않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이천오백까지 모아서 백십에서 선수를 얻는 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자네, 어, 자네 엄청 좋아. 자네, 어, 자네 다 백사십. 끝판왕 특성 다섯 개!
이런 선수를 가져가야겠죠. 네, 굳이 이제 구십에 소모하기보다는 백십 선수를 모아서 얻어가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얻는 방법은 포지 포인트 이천오백 개 모아서 이거를 클릭하십니다. 요걸 눌러요. 그 다음에 수비수, 공격수, 미드필더 뭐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포지션 가져간 다음에 마지막에 요걸 누르면 되는데, 아쉽게도 원하는 거 가져갈 수는 없어요. 확률입니다. 이 중에서 하나만 줍니다, 여러분. 자, 그렇습니다. 드래곤무리. 드래곤무리는 그냥 뭐 특별한 거 아니에요. 토큰. 토큰 뽑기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비슷한 거죠. 이 중에서 이거를 모아서 요걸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어 나오는 거예요. 꽝이 나올 수도 있고 이 셋 중에 하나 나올 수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뽑기예요. 뽑기. 이거 같은 경우에 전리품 주사위는 현재와 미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전리품 주사위를 모을 수도 있고 포지 포인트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시즌 포인트를 꼭 얻으셔야겠죠. 프리시즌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던 프리시즌 퀘스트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현재와 미래 포인트를 쭉 넘어가면은 여기 이제 콜라로프 선수가 있고요. 콜라로프 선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다음 시즌에 가져갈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꼭 얻어야 되는 선수 중에 하나 되겠죠. 그 다음에 선수가 막 썩 좋지는 않아요. 아쉽게도. 예, 썩 좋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성능 면에서는 좋지는 않습니다만은 다음 시즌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서는 조금 필요한 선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이는, 어, 안 보이네 또. 어, 수아레즈. 이제 여기 밑에 보이는 수아레즈가 있는데 얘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스트라이커인데 하, 엄청 좋죠? 수아레즈 잘 나왔어요 이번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선수도 다음 시즌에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는 무과금이 아닙니다. 아쉽게도 이번 시즌에 무과금이 아닙니다. 두둥. 여기 현재와 미래 포인트가 있는데 이게 무엇인가요? 라고 하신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다음 시즌에 갔을 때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보상으로 주어질 미래 재화가 되겠습니다. 한 줄 요약. 다음 시즌에 가져갈 수 있고 무과금을 얻을 수 있는 선수 지에의 콜라로프 끝!
끝난 줄 알았냐?
어쨌든 나 황희찬 보러 갑시다. 동일 선수로 두 골 넣으면 돼요. 황희찬. 황희찬 come on! 좋아요. 아, 이 수부가 슈팅력이네, 씨. 아, 수부 슈팅력이네. 야, 속도는 빠른 편이다, 그래도. 여러분, 공짜예요, 공짜. 뭐, 황희찬 얼마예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황희찬 공짜니까 여러분, 돈 쓰지 마요. 에? 여러분. 어차피 그 오버롤 백짜리 그냥, 오버롤 백 상대로 두 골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에?